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오늘은 11월 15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1장과 2장입니다. 여러분, 계시록을 생각하면 666, 아마게돈, 지구의 종말, 그리고 천년 왕국, 그리고 14만 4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계시록의 주제는 결코 그런 단순한 것들이, 그런 작은 것들이 아닙니다. 다시 오실 심판자 그리스도, 유다의 사자, 영광의 주님의 모습이 바로 이 계시록의 주제입니다. 예수님이 계시록의 주제이기 때문에 계시록을 제5의 복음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는요, 이 계시록을 통해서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야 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저도 예전에 모태신앙이지만 이 계시록을 읽는 것이 상당히 두려웠어요. 그런데 계시록은 우리가 두려워할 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엔드 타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시는 코칭의 생명의 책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시고 읽으면 큰 은혜를 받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가 집권하기 전에 이 네로 황제 때문에 이렇게 기독교의 핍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네로 황제가 있을 때는 이 로마 지역에 국한되어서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당했지만 이 도미티아누스가 핍박을 할 때는 차원이 틀렸습니다. 이때 바로 요한계시록이 기록이 되었는데요. 그 황제가 도미티아누스가 집권한 지 9년째 됐을 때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는 말인데 로마 시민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속여왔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니라 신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그래서 이 황제는 무엇을 실행하게 했냐면 자신을 더 이상 시저, 황제라고 부르지 않고 우리 주, 우리 하나님, Our Lord, Our God이라고 부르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헬라 문화를 이어받은 이 로마 사람들은요, 이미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황제 한 사람을 신으로 여기는 것은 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문제였느냐? 바로 이 아시아 지역에 있던 7교회 교회들이 이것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던 것입니다. 그들은 절대 황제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시대 배경 가운데 요한계시록이 기록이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누가 기록을 했습니까? 바로 사도 요한이 기록을 했죠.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과는 다르게 오래 살았습니다. 오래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에게 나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사실 사도 요한은 우레의 자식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아주 괄괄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셔야 했던 그런 일이 없었더라면 그는 다른 사도들과 마찬가지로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순교를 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90이 넘는 나이까지 살면서, 그리고 이 마지막 때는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그를 밧모섬으로 보내버리죠. 밧모섬은 에베소에서 지금도 3시간 정도는 배를 타고 가야 갈 수 있는 그런 죄인들을 보내는 그런 섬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일곱 교회에게 서신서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계시록은 예언서이기도 하지만 또 일곱 교회에게 보낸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1장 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그래서 계시록을요, 회람서신이라고 해요. 회람서신은 무엇이냐면 이제 이 일곱 교회의 교회가 사도 요한이 보낸 편지를 받아봤을 텐데 한 사람이 이 말씀을 읽고 여러 회중들은 이 말씀을 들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래서 우리는요, 이 요한계시록을 읽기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니까 이 말씀을 꼭 읽고 듣고 실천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3절의 마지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인생을 마라톤이라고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요새 기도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시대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정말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도 이제 보통 마라톤 올림픽 경기나 이런 경기를 보면 마지막은 스테디움이나 아무튼 자기들이 전력으로 달릴 수 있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죠. 이 100m를 남았을 때 보면 그 42점 몇몇 킬로미터를 뛰고 나서도 100m는 전력으로 달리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들도요, 이 신앙의 전력 투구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계시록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이제 사도 요한을 이렇게 나타나셔서 이끌어서 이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9절 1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같이 있었더니. 바로 요한은요, 너의 형제라고 얘기하면서 참 감동되는 말을 합니다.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 우리가 즐거운 일, 좋은 일에는 참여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난과 참음에 동참하기는, 고난에 함께 참여하기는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증언하는 사역에는 이런 고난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갇힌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는요, 사도 요한을 죽이지 않고 굳이 밧모섬에 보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이제 엄청나게 또 이제 존경을 받던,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이 사도 요한을 밧모섬에 보냄으로써 이 기독교인들을 더 절망으로 빠지게 하기 원했던 것이죠. 단순히 죽이는 것보다 더 힘들게 해서 더 이제 거기서 슬슬 죽어가게끔 하게 해서 이 기독교인들을 더 절망에 빠뜨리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틀렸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해서 이 핍박받고 있고 어려워하고 또 뭔가 이제 fix correction이 필요한 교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11절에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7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부터 16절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이 본 모습이죠. 13절 보니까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이 바로 발에 끌리는 긴 옷과 그리고 가슴에 금띠는 구약시대 때 제사장이 입었던 옷입니다. 그리고 14절, 15절, 16절에 이렇게 description이 나와 있는데 16절 보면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좌우의 날선검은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러면서 이제 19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러면서 20절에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2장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데요. 2장을 한번 봅시다. 1절에 보니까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나와 있죠. 에베소 교회는 우리가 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칭찬받은 일이 참 많았는데 결정적인 문제가 있었죠. 4절에 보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도 요한은 이렇게 처음 사랑을 버렸는데 어떻게 다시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지 5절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면 어디서 떨었는지를 생각하고, 먼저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회개하고, 어디서 떨어졌는지 내가 잘못됐는지 기억해냈으면, 생각했으면 회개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니골라 당의 행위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읽어보셔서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에베소의 교회 내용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으니까 저는 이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말씀에 한번 집중을 하고 싶어요. 우리 8절부터 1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자, 서머나 교회는요, 이 에베소 교회처럼, 이 에베소 지역처럼 굉장히 발달된 그런 이제 항구 도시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서머나 사람들은 대부분이 장사를 했어요. 그런데 이 장사를 하기 위해서는 지역 상인 조합에 가입을 했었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참 별났던 것이 뭐냐면 이것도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주 열렬했던 곳인데, 바로 장사하는 사람들이 지역 상인 조합에 가입을 하려면 시저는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다라고 외쳐야 가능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서머나에 있던 기독교인들은요, 자신들이 장사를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이 지역 상인 조합에 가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상 숭배를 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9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왜 환난 당합니까? 그 대부분이 그들의 생계는 장사를 해야 되는 건데 바로 상인 조합에 가입을 하지 않으니까 환난을 당하고, 그리고 장사를 할 수 없으니까 궁핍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아멘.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서머나에 있는 교인들에게 너희는 환난과 궁핍을, 너희가 당하는 환난과 궁핍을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서머나의 교회에 있는 교인들이 얼마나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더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9절을 계속해서 보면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자, 이 서머나 교회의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당했던 이유는 이 다른 이방 사람들이 아니라 또 다른 유대인들 때문에 더 핍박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기독교인들을 신고하고 기독교인들을 어렵게 했기 때문에 더 환난과 궁핍을 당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실상은 9절 끝에 보면 실상은 이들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참 그 같은 그런 동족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렇게 신고를 당해서 고난을 받는 이 기독교인들, 서머나 교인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10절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는 장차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보면요, 실제로 이 계시록이 기록된 50년, 60년 후에 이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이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 또 주목할 것이 보면요, 10절 두 번째 줄 보니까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그래서 이것은 분명히 정부가 하는 짓일 텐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기록하시냐면 이렇게 핍박을 하는 것은 마귀가 하는 짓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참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그러면 사실 지금 이 서머나 교인들은요, 장사를 하지 못해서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같은 동족인 유대인들이 괴롭힘을 당해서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하냐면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나중에 너희가 리더들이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되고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위로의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0절 끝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그들은요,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짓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고난이 더 옵니다. 몇 사람들이 옥에 던져 시험을 받고 너희는 10일 동안 환난을 받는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달리는 말을 채찍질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끝까지 지금도 잘하고 있는 이 서머나 교인들을 그냥 단순히 위로하고 이제 베이비시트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충성하라고 말씀하시면서 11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이 서머나 교회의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냥 장사가 그들의 주업인데 그냥 한마디 하면 됩니다. 시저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요, 그 당시 이 상인 조합에 들어가기만 하면 별다른 노동을 하지 아니하도 수많은 혜택을 받고 잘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환난과 궁핍을 자진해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청난 힘든 시간이 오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요, 이런 모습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매일같이 끝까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충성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이만큼 수고했으니까 잠깐 쉬는 게 아니라 끝까지 신앙생활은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 서머나 교회만 집중했네요. 시간이 너무 가고 있는데 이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를 또 잠깐만 설명해 드리면 이 버가모 교회는요, 사방이 사탄을 숭배하는 신전이 가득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보면은요, 이 버가모 교회는요, 마치 이런 곳이에요. 교육도 너무 좋고 돈도 너무 좋고 환경도 너무 좋은데 우리가 아이를 데리고 가서 키우기에 너무나 좋은 곳이죠. 그런데 사방이 사탄을 숭배하는 신전으로 가득한 곳. 그런데 버가모 교인들이 잘한 게 무엇이냐면 13절을 계속 보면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 안디바라는 사람은요, 버가모 교회를 이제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는데 이제 이곳에 너무 오래 머무를 수 없으니까 이 후임자로 세운 사람이 안디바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담임 목사가 죽었는데 이 교인들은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에게도 잘못된 것이 뭐였냐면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것. 발람의 교훈은 뭐냐면요, 바로 음란하고 우상숭배하는 것이 발람의 교훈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잘못한 것을 15절에 나와 있죠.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면 바로 이 영지주의 이단 사상 중 하나였는데 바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니까 이 악한 육이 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해서 모든 도덕적 죄와 음란한 죄를 마음껏 지었던 것이 이 니골라 당의 교훈입니다. 그리고 또 어려운 또 궁금해할 만한 것이 바로 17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보면 여기 흰 돌은요, 이 올림픽 경기나 그 큰 경기에서 이기면 거기다 이름을 새겨서 준 prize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흰 돌을 받는 사람은요, 만약에 노예가 이 운동 경기에 나가서 1등을 하면 그 노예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고 또 이 흰 돌을 받는 사람은 왕을 만날 수 있는 이런 권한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추었던 만나. 만나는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감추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 만나를 경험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해서 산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기는 만나를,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고, 그리고 그 흰 돌, 그때 그 시대 때 운동 경기에서 1등을 하면, 그리고 노예가 그 운동 경기에서 1등을 하면 노예가 해방되고, 또 심지어 이 흰 돌을 가진 사람은 왕에게까지 갈 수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두아디라 그 교회는요, 이렇게 두아디라 지역은 에베소나 서머나나 버가모처럼 큰 지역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군사적인 그런 요충지였는데 이 교회도 잘하고 있었어요. 19절에 보니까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나중 회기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바로 여기서 19절에 말하는 사업은요, 어떤 비즈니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참 잘했는데 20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다른 것들을 잘 했지만 이 잘못된 그런 선지자를 용납함으로써 이 죄를 짓게 하는 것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가 잘못했던 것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런데요, 이 두아디라 교회에 있으면서 이 이세벨의 그 교훈을 받지 않았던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4절에 보니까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바로 이런 믿음을 지켰던 소수의 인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25절에 뭐라고 나와 있을까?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러면서 26절, 27절, 28절, 29절 이 모든 교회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희는요, 이제 에베소 교회, 특별히 서머나 교회에 집중했는데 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이미 죽도록 충성하고 있는 서머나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여러분도요, 너무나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신 분들 너무나 많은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긴장을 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매일매일 충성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읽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요한계시록은 두려운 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축복의 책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읽고 기록된 것을 듣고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곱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가 잘못된 것은 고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서머나 교회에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잘했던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순간에도 끝까지 매일매일 충성하여서 하나님 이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이기는 자가 되는 우리 귀한 대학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현장 예배 나오실 분들은 꼭 현장 예배 나오시고 정말 이 마지막 때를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우리 귀한 대학 청년들 지체들 되길 바랍니다. 오늘 교회에서 뵙겠습니다.